네, 마더텅 물 일 그 오십구 쪽 사십구 번입니다. 네. 자, 여기 보면 일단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에이비씨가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었어요. 운동량은 사 피, 사 피, P였습니다. 그리고 얘는 이제 얘네 상대 속도를 나타내는 그래프죠. 왜? 거리 시간이면 기울기가 속도인데 얘네는 이제 얘네 사이의 거리니까 상대 속도가 됩니다. 기울기가. 자, 그러면 얘 처음에 어, A와 B부터 보면 상대 속도가 티 제로분의 삼 엘이었어요. 그리고 나중 속도는 똑같이 티 제로분의 삼 엘인데 다만 이제 좀 얘는 가까워지는 거였으면 얘는 멀어졌죠. 그러면 상대 속도상 가까워지는 거니까 일단 마이너스라 붙이면 얘가 플러스가 됩니다. 그쵸? 부호가 반대, 방향이 반대란 뜻이에요. 서로 가까워지는 쪽, 멀어지는 쪽. 자, 그 다음 비씨도 똑같이 하면 얘는 처음에는 이 티 제로분의 오 엘이었고 나중 속도는, 나중 상대 속도는 사 티 제로분의 육 엘이니까 이 티 제로분의 삼 엘이 됩니다. 아, 그리고 가까워질 때가 마이너스로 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얘네 티 제로분의 L이 다 지금 겹치죠? 그럼 티 제로분의 L을 이제 V로 치환하면 얘는 마이너스 삼 브이, 얘는 E, 얘는 이분의 오 브이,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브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가지고 두 번째 그림을 볼게요. 자, 일단은 얘네 둘이 충돌을 하겠죠. 그리고 나서 더 서로 멀어졌어. 똑같이. 그러면 얘네가 부딪히고 나서 어딘지 모르겠지만 얘네가 부딪히고 나서 얘네가 반대로 이동할 때 얘네 운동량 합은 영이었죠. 그럼 얘도 충돌 후에도 운동량 합이 영이어야 되는데 상대 속도도 똑같다. 방향만 바뀌었고. 그럼 얘네는 똑같이 운동량이 사 피라는 거죠. 그대로. 근데 C는 그대로 가고 있어. 이렇게. 그러면 자, <clears throat> A하고 B 사이를 볼게요. A와 B 사이는 상대 속도가 마이너스 삼 브이에서 충돌 후에 삼 브이가 됐습니다. 그 다음 음, 누구지? B와 C는 처음에 서로 이, 이분의 오 디였, 오 브이였는데 충돌 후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브이가 돼요. 근데 그때 C의 운동량은 안 변했거든요. 충돌도 안 했고. 그럼 C의 속도도 그대로라는 거고, 그럼 이 속도 차이는 누구 때문이다? 이 속도 차이는 B 때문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속도 차이가 지금 사 브이네요. 요게 B의 속도 변화량이라고 볼 수 있죠. 즉 B는 사 브이 변한 거예요. 그러면 처음에 얘가 마이너스 이 브이에서 뭐 플러스 이 브이가 된 거죠.
<clears throat> 그렇죠? 자, 근데 서로 상대 속도가 마이너스 삼 브이였으니까 얘는 V였겠네요. 그래야 상대 속도 삼 브이로 가까워지고 나중에는 이제 마이너스 V가 된 거죠. 자, 그럼 이때 C와의 상대 속도가 처음에는 이 점 오 브이였고 그러면 이 점 오 브이니까 얘는 영 점 오 브이겠네요. 그리고 나중에는 나중에는 몇 V지? 아, 마이너스 이분의 삼 브이예요. 가까워지기. 그러면 맞는 거죠. 얘가 영 점 오 브이니까 가까워지는 쪽으로 일 점 오 브이가 되는 거죠. 네. 자, 기억. T는 티 제로일 때 속력은 A와 B가 같다. 티 제로일 때는 아직 충돌 전 속력 다르죠. A가 V면 B는 이 브이입니다. B와 C 질량은 같다. B와 C 질량 어떻게 같냐고? 자, 얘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 이렇게 하면 되지. 자, 이렇게 하자. 운동량이 지금 사 대 일이에요. 충돌 전에. 그럼 속, 속력이 사 대 일입니다. 이 대 영 점 오니까. 그러면 질량은 일 대 일이라는 거죠. 왜? P는 M 곱하기 V니까요. 그러면 B, C 질량 같고 사 티 제로일 때 B의 운동량 크기는 사 피죠. 그대로. 네, 정답은 사 번입니다.